안녕 아닝 모닝이야. 무한 채집을 돌릴 수 있는 만들고 모으고 꾸미고 시즌투가 돌아왔어. 잠자는 동안에도 내 캐릭터는 쉬지 않고 일해. 구하기 번거로운 재료를 챙겨둘 수 있고 생활력 대폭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지. 이벤트를 이백 퍼센트 활용하는 꿀팁 알려줄게. 물은 요리, 가공에서 많이 쓰는 템이야. 성수 다섯 개 주는 아르바이트는 진행하면 다섯 개씩 요구하는데 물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마법을 볼 거야. 또 모든 포션은 진액이 필요하잖아. 이때 물병이 꼭 쓰여. 보통 채집으로 조개찜을 많이 이용하는데 이번 기회에 창고에 수천 개씩 든든하게 쟁여두자. 무게도 영 점 일이라 부담이 없어. 잡화점에서 빈병을 이천 개 이상 사두고 이벤트 횟수 많은 걸로 진행하게 하면 소진될 때까지 계속 채집해. 우유도 필요하면 같은 방법으로 해주자. 그리고 평소에 올리기 까다로웠던 추수 스킬 레벨을 올릴 좋은 기회야. 생활력 십 레벨 이하라면 일 이상은 콩을 무한으로 해주면 돼. 두 재료는 샤와르마 만들 때 써. 요리 후 뛰어난 붕대와 교환할 수 있으니 쏠쏠해. 채집 경험치는 바노르 지역이 효율이 좋으니 야무지게 챙겨보자. 이렇게만 하면 평소에 하기 힘든 생활 레벨을 올릴 수 있어. 보상도 받고 생활력도 올려보자. 안녕.